자, 종목이 사실 하나 더 있어서 예, 원래 두 종목씩 저희가 한 종목만 뽑는 것도 사실 힘든데 지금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없어질 것 같아요, 종목.
음.
근데 이번에 또 한 종목이 더 저한테 있어서 이 보따리 풀까 말까 하다가 <laughs> 그냥 풀어야겠다.
음. 에이, 왜 이래. 또 내가 저, 저, 뭐야, 어, 그거 아까 얘기해가지고 뭐 두 배를 받니 안 받니 그러니까 또 그 괜히 승부욕이 <laughs> 질 수 없다.
예. 네.
나도 그거, 어, 그거잖아.
사실 저도, 예, 저도 아까 말씀하실 때 그 나도 사실 두 배짜리 있는데 이렇게 <laughs> 속으로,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를 이제 이 겉으로 아, 말해야겠다.
<laughs> 그러니까.
그 이제 제가 사실은 오늘 저희가 추천한 종목이 풀무원, 제가 추천한 종목, 그 다음에 그 소장님께서 추천한 종목이 오리온 홀딩스잖아요.
음, 오리온 홀딩스.
근데 지금 제가 추천하는 종목도 홀딩스예요.
음,
근데 여기는 어, 이름을 바뀌었어요. 홀딩스라는 이름이 없고 현대산업개발의 그 이 바뀐 이름이 에이치디씨라는 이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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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종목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수를 이미 한 상태예요. 풀무원처럼. 근데 풀무원은 매수한 이후에 하락을 살짝 했다면 지금 이거는 완벽하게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놓은 차트 바로 보면서 일단 업종이나 이런 부분 확인해 보면서 바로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럽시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 지주사, 지주사에서도 이 에이치디씨는 어디에 있느냐.
음, 음, 어, 어.
예, 이게 유통은
없는 거 아니야, 혹시?
아, 여기 있습니다. 보세요. 여기, 여기 유통운수에 에이치디씨 딱
어? 잠깐만. <laughs> 아니, 에이치디씨는 그건데 현대산업개발이 아마 제일 대, 그 지분율이 제일 높을 텐데 이게 왜 유통운수 있어?
그러니까 그, 그 건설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그 말씀이신가요?
그, 그렇지.
아, 잘 모르시는 말씀이신데 <laughs> 이게 에이치디씨가 그 아이파크몰,
아, 아이파크몰 있지?
네, 이게 여러 개, 여러 개가 있습니다.
맞다. 아, 그렇구나. 예, 그래.
그 중에 아이파크몰 뭐 쪽에 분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아, 그러니까 아, 저 실수를 잡아내려고 혹시 하시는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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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아니, 근데 사실은 에이치디씨가 아마 그 계열사 중에, 그러니까 자회사 중에 가장 매출도 크고 그 비중이 높은 거는 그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이거란 말이야.
<laughs> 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또 아이파크몰 생각은 못했네.
음, 네.
아, 그, 그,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할 말이 없네.
<laughs> 아우, 다행이네요, 진짜. 어, 한번 걸리면 걸려봐라, 막 이런, 뭐 이런 느낌.
<laughs> 그렇지. 내가 지금 노리고 있는데 이거 약점을 잡아내기 위해서.
<laughs> 아, 차트 좀 볼게요.
음, 음.
자, 지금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예, 어느 부분이냐면 일단 여기랑 여기거든요.
아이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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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저희 주사위 채널을 시청을 하셨던 분들, 지금 갓 들어온 분들은 예전 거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는데, 자, 왜 샀는지, 언제 샀는지, 그리고 지금 사도 되는지.
예, 예. 음, 음, 그렇지.
사실 이거는 뭐 답이 명확한 거예요.
음.
늦었, 늦었다고 할 수도 없는 게 뭐냐면, 자, 지금 주봉으로만 일단은 볼게요.
아이쿠.
예, 주봉으로만 봐도 지금 얼만큼 저점인가를 그냥 확연히 보여주거든요.
아, 아, 이건 너무 심한데 이거. 어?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얘기한 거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까 어디서 많이 보던 어? 차트하고 아주 비슷해 이거.
이거 지금 아마 소장님 지금 속으로 또 이거 두 배가 아닌데 이거 <laughs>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자, <laughs> 이거, 이거 기업 정보 보면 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이거 또 또 종목 찾아야 될 것 같아 이거. <laughs> 승부요? 어, 어, 그 정말?
네, 이거 지금, 아, 이거 자, 기업 정보 볼게요. 자, HDC 왜 깜짝 놀랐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합니다. 짜잔. 자, 매출, <laughs> 매출액이 지금 보세요.
이야,
이게 그냥이 아니라 일조에서 일조 육천억, 일조 육천억에서 삼조 구천억.
아, 일조. 오. 어? 야, 이거 냄새 나는데 이거. 이거 뭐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 뭐 하나 합병한 것 같아.
또 무슨 내용을? 아, 저 지난번에 그 드림 시큐리티처럼 뭐 하나를 합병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음, 음. 그래, 봐봐. 이게 어떻게 같은 회사가 어, 그것도 뭐 천억, 이천억짜리도 아니고 조 단위 넘는 회사가 어떻게 한꺼번에 일조 육천이었다가 어, 사조 원이 되냐고.
네.
두 배 넘게 상승할 수가 있냐고.
그 제가 그 취미가 꼬투리 잡기거든요. 소장님이 지금 뭐를 잘못하고 마-, <laughs> 말씀하시는지 제가 한번 제가 좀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자, 일단은 지금 봐야 될 거는 영업이익. 뭐 매출이 이렇게 늘었는데 이게 안, 네, 안 늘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 음. 아이고, 뭐 이거 뭐 할 말이 없지.
안 늘을 수도 없고, 부채 비율 백이 넘지만 뭐 유보율 뭐, 뭐 얘기 안 할 필요가 없죠.
음, 음.
그냥 여섯 배가 넘으니까.
그렇지. 여섯 배 넘으니까 뭐.
예. 다만 이제 매출액이 많이 늘면서 알오이가 예, 지금 원래 되게 굉장히 높아요.
음, 음,
높은데 알오이가 일단 줄었다. 자, 지금 이제 검증의 시간.
음.
<laughs> 선생님 인수했다.
아, 인수했다.
맞? 예, 인수했, 인수했다에 몰빵.
나는 나는 인수했다. 아니 몰빵은 아니고 왜 이래?
<laughs> 몰빵을 하는 거예요.
아 분산 투자하는 사람이야.
<laughs> 아, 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음,
뭐가 나와 있냐면, 자, 어, 삼 분기 건설 부분 실적 매출액 증가.
음, 음. 아,
네, 이게 인수가 아니라 건설 부분. 그러니까 아까 그 저희 이 엑셀 저희 이 보물창고에서 왜 유통운수에 있는 거야?
그런 거야. 음,
건설 아니야? 그게 사실 맞는 얘기예요. 그때 제가 아까 소름 살짝 돋았다가 요거 인수 얘기해서 소름이 다시 죽었어요.
음. 그냥
예.
아 또 글쩍글쩍 되네.
<laughs> 예. 아무튼 뭐 지금 뭐 이런 이 부분을 보면은 예.
음, 음,
어, 이게 얼마만큼 많이 컸구나 분명히 눈에 보이잖아요.
음, 음.
자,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깜짝 놀랐어 나는. 음, 음.
근데 다시 돌아볼게요. 자, 주가.
말이 돼?
예. 말이 안 돼요, 지금.
이게 말이 돼?
근데 아니 이거를 지금 우리가 발견했다.
아, 아,
그리고 이거를 사도 늦지 않았다.
어, 그렇지.
그러니까 오리온, 오리온홀딩스 아까 말씀하실 때는 아, 떡볶이가 이미 하나 나와 있는 상태.
음.
뭐 이거 지금 떡볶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거 떡볶이 아닙니다.
음.
이건.
오히려 이거 이틀 전이네, 이거는. <laughs> 오리온홀딩스 이틀 전이야.
<laughs> 아, 네. 게다가 또, 또 기분 좋게 또 여기다가 음봉 그려줬잖아요.
어. 음.
조정 한번 해줬잖아요.
음.
이 얘기는 뭐냐? 사라. <laughs> 그러니까 그냥 사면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저, 예, 전 이거는 저 어떤 비중은 개인적으로 하는 거지만 비중 확대.
음. 음, 음. 아.
이 종목은 저한테는 비중 확대 종목입니다.
아, 비중확대. 충분히.
예, 충분히 비중 확대해도 된다. 지금 주가 만 이천오백오십 원인데 자, 이때 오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면은 이때보다 훨씬 더 좋아요. 자, 아까 그 속으로, 예, 속으로 생각하는 걸 입으로 지금 나올 것 같은데 두 배 이상 봅니다. <laughs>
그러게. 내가 어떻게 보면 저번에 방 피디가 드림 시큐리티 얘기해서 내가 얼른 적어놨다가 그 다음날 또 사고 그랬는데, 아, 이, 이것도 에이치디씨도 내가 조금 적어놔도 되지?
네, 드림시큐리티도 네, 아, 그럼요.
아, 이거 내가, 내가 봐도 지금 뭐 군침이 뚝뚝 흘리는 그런 종목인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게 재밌는 거 하나는 지금 방 피디도 그 어떻게 보면 홀딩스 지주, 어, 지주회사 얘기를 했고, 나도 지주회사 얘기를 했고, 이게 어떻게 보면 또 테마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네, 네, 어, 네, 네,
요즘에 최근에 지난주 지지난주 해가지고 지금 우선주, 어?
아, 네, 음,
증권주 우선주하고 일부 우선주들이 지금 아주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거 뭐 또 지주사 그동안에 이렇게 참 천대받고 어떻게 보면 이게 자회사랑 이렇게 어떻게 더블 카운팅 문제 때문에 빛을 못 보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다면 충분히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거 그것도 한번 봐야겠는데.
네, 네네, 네.
그렇다면 아까 오리온홀딩스에서 현금이 있었잖아. 어이구, 이 현금 봐. 얘. 지금 팔천억이네.
지금 소장님 그 약간 흥분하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지금 눈, 눈이 너무 반짝반짝거리십니다.
아, 아니 지금 보라고. 자, 자 봐봐. 어, 이거 심각한데 좀. 시가총액이 칠천사백, 칠천오백억인데 현금이 팔천억이야.
네, 네.
말이 돼?
하나 더 만들 수 있겠네요. 똑같은 회사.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야, 이건 말이 안 된다. 미안해.
아유,
<laughs> 이, 내가, 내가 좀 더 사야겠어. <laughs>
<laughs> 아유, 이거 영끌 위험합니다.
미안해. 아, 아, 어, 안 되겠어.
영끌 위험해요. <laughs> 아무리 좋은 주식도 영끌, 비투, 그다음 몰빵 위험합니다.
이게 지금. 음. 어, 그러니까.
이거
야, 아니 근데 이건 이거 그냥 보고 흘릴 수 있는 게 아닌데 지금 보니까.
이게 액면가 오천 원짜리예요. 오천 원짜리인데도 만 이천 원 오백.
그러니까 만 이천 원이면 뭐,
예. 아, 이렇게 좋은 주식이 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얼마 안 됐지?
음,
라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 좋아서 저는 네, 오늘 사실 비장의 카드로, 예.
음, 음, 음. 음. 어휴, 이거 얘기 안 하고 넘어갔으면 정말 아까울 뻔했네, 이거 정말.
예. 왜냐면 이제 이런 거는 사실 혼자 알고 있기보다는 우리 다 같이 수익을 내자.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잃을 때 다 같이 잃자. 이것도 뭐 특급 칭찬 안 해주시나요?
아유, 진짜 특급 칭찬이야. 이런 거 알려줘서 내가 너무 고마워.
예.
아니, 뭐 시- 시청자들은 난 상관없고 <laughs> 나를 알려줘서 고마워.
아, 아,
내 진짜 별표 쳤어, 별표. 별표 두 개 치고.
아, 별.
어.
제가 사실은 이제 저도 그 종목을 골라내면서 어, 별표를 이렇게 치는 종목이 딱 생겨요. 음. 제가 그 뭐 여담이지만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별표를 다섯 개 친 종목이 있어요. 그 열 배를 먹은 적이 있거든요.
오. 음.
그때 이후에 제가 그 별표 친 거 무조건 막 더 사게 됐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지금은 이제 추세 추종 매매를 하고 있, 지만 그전에는 사실 저는 가치 투자를 했던 사람으로서 어, 기회 비용이 너무 오랫동안 묶여버리는, 예.
음, 음. 음, 음.
그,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저는 움직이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한다. 그 왜냐면 이게 종목이 <clears throat> 저희가 지금 발굴하지 못한 종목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있어.
있죠. 아, 그렇죠.
있어.
제가
왜? 다음 주에 또 얘기해야 되잖아.
아, 이게 또 이것도 숙제예요, 사실은.
<laughs>
이거, 이거 왜냐면 애매모호한 거 저는 그냥 물론 매수를 하긴 하는데 그 애매모호한 것까지 다 얘기를 추천하는 정도까지 얘기할 수는 없는 것도 있거든요.
아, 음.
지금 이거 말고도 사실 몇 개 더 있어요. 근데 음. 그것도 오르면 오를 미리 얘기할 것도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laughs> 아, 아무튼 제가 이번 주, 이번 주에도 또, 네, 이거, 이거는 뭐 사실 급등할지 뭐 그건 몰라요.
비장의 무기로.
드림 시큐리티는 사-, 사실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지만 뭐 그럴 줄 알고 얘기한 건 아니니까요. <laughs> 네, 운 좋게 또, 또 월요일 날 또 바로 상승을 또 그렇게 해줘가지고 주변에서 고맙다고 말만 하더라고요. 뭐 사주진 않고요. 예, 이것도 뭐 <laughs> 네, 뭐 상관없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래.
어차피 뭐 저를 통해서 수익을 반-, 본다면, 예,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하니까 나중에 뭐 손해 보면 뭐라고만 안 하면 됩니다.
아, 그렇지.
<laughs> 저는. 네, HDC 자, 비중 확대 저는 이렇게 추천하면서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